여보세요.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니, 햄버거를 형님 주문하시면 어떻게 제가 준비해놔고 되는데.
어. 아니, 아직 형이 주문 안 했는데, 왜 또 햄버거를 또 시켜주려고 하노?
아이, 당연히 해드려야지. 그 불고기 햄버거 3개하고 치킨, 저기 어디, 이거 어디 롯데리아 거예요? 어디 거예요, 형님?
아니, 형은 원래 롯데리아만 먹잖아.
아, 네. 롯데리아가 또 마요네즈 이거 또 죽이지. 뭐, 어떻게 뭐, 맥도날드는 안 되고. 아, 맞아, 맞아. 형님은 롯데리아밖에 안 먹지. 근데 솔직히 어쩔 수 없이 맥도날드는 저 햄버거 맛이 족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주문 한번 해봐라.
어, 네, 저기, 뭐야. 아, 제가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기, 불고기 버거 3개하고, 치킨 2개, 치킨 2개 하고, 네.
니 오늘 술 많이 묵나?
아, 술 좀 먹었는데요. 어쨌든 뭐, 제가 잘못한 거 있으니까, 뭐, 배달해서, 배달은 제가 저번에 돈 안 내고 시켰지만, 이번에는 돈 내고 시킨 다음에 형님한테 깔끔하게 처리해드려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그게 또 사람의 도리가 맞는 것 같아서, 저번에 향수 사주셨으니까, 제가 해가지고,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야, 알았다. 지금 바로 시키기가,
네. 아, 지금 바로 해가지고 결제해드리고, 햄버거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시키고 전화해라.
알겠어요, 형님. 예.
알았어. 아니, 임마, 이제, 이제 전화하고, 전화 이제 어제 방송 끝나고 또 전화가 왔더라고. 거의 지금 이제 막 술 한잔 먹었거든. 아, 배달 사기. 그 이제 배달 장난. 배달 장난 이제 그거 하고 이제 했는데, 아니, 전화 안 했다. 나 저거 주문 안 했다. 주문 안 했는데, 아까 또 방송 전에 전화 와가지고, 형님 뭐 먹고 싶냐고 또. 아니, 오늘 이제 그 진짜로 배달 그 이제 장난친 애가 햄버거를 또 이제 지가 시켜준다 하네. 이건 무슨 일입니까? 아이, 사바람에 막 병 주고 약 주네. 내 방송을 굉장히 오래 봤더라고. 한 5년, 내가 옛날에 아파트에서 방송할 때, 할 때부터, 그때부터 봤더라고. 아, 하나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아, 형님, 무슨 점이다, 저기, 배달 장난 했던 사람인데, 무슨 점에 대해서 시키면 되죠?
어.
까먹었네.
아니, 롯데리아.
예, 롯데리아, 무슨 점에다 시키면 되죠? 거기 주소요?
롯데리아 율하점.
아, 율하점에. 아, 이거 햄버거 3개 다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세 개 먹지. 근데 안 시켜도 된다. 형이 시킬게.
아, 예, 아, 이러지 마세요. 제가 마음, 이게 너무 죄송하니까, 그 불고기 버거 세트하고 불고기 버거 2개 더 추가한 다음에 치킨 2개 더 추가시킬게요, 네.
그래, 오늘 알았다.
해가지고. 예, 아, 죄송합니다, 형님. 네.
그래. 아니, 지가 또 이제 계산해가지고, 그래가 또 뭐 햄버거 보내준다 하네. 아이, 근데 길게 아까 통화를 했거든. 길게 통화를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어. 형이 통화하면서 뭐 한 20분 정도 통화도 하고 그랬는데, 어제 방송 끝나고 또 통화 한번 하고, 또 아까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또 전화 한번 하고, 했지. <clears throat> 그 지가 하더라고. 아까 방송하기 전에 형님 뭐 먹고 싶습니까? 하더라고. 응? 그 형이 아이 괜찮다. 형이 시킬게. 지가 또 끝까지 뭐 미안하다면서 저녁을 이제 뭐 사주겠다는 거야. 지가 계산해서. 또 뭐 지가 뭐 진짜 뭐 진심으로 진짜 뭐 미안해서 또 뭐 그렇게 또 뭐 시킨다 간다 왜하노? 응? 어떤가 여러분들 그 얼마 전에 그 이제 장난 배달 시내 있잖아. 장난 배달. 그거 때문에 내가 이제 방송 거의 한 달 가까이 못 했잖아. 그래 이제 그 애가 햄버거를 시켜준대요. 직접 입금을 하고 지가 지 돈으로 입금을 하고 햄버거를 시켜준대요. 햄버거 3개하고 치킨하고. 아, 이거는 진짜로 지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진짜 내한테 하더라고. 뭐 지하고 내가 오만 이야기를 다 했지. 오만 이야기 다 하면서. 커피 맛, 예, 안녕하세요, 형님. 또 21등 최고인님 반갑습니다. 아이, 근데 뭐 일단 모르지. 일단은 이제 음식 오면 진짜로 이게 그렇잖아. 내가 내 알아서 나쁠 건 없거든. 내 알아서 나쁠 건 없거든. 아, 정말로. 지가 장난시킬 것 같으면 어제 또 시켰지. 일단 그 점에 대해서 내가 쟤를 믿어. 응? 아, 지가 또 내한테 또 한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 뭐 통화하다 보니까 일단 뭐 대화가 좀 되더라고. 내보다 어리긴 어린데. 그래서 사람이 이래 진심이 통해야 될까, 얘가. 장난은 장난이고 방송할 때 전화해서 이제 장난하고 그런 거는 얼마든지 여러분 내가 컨텐츠로 여러분들 웃길 수 있거든. 어? 맞잖아. 우리 외국에서도 방송 많이 봅니다. 저쪽에 뭐 필리핀, 홍콩, 대만, 저쪽에 중국, 그리고 어디고 베트남, 그리고 저기 몽골, 또 저쪽에 히로시마, 뭐 여러 군데서 지금 와이파이 잡아서 많이 보고 있는데, 진짜입니다. 네, 뭐 배달이, 바로 전화합니다. 여보세요?
예. 저 주문 시켰습니다.
어, 어,
유라점에서 여기 불고기 버거 세트하고, 그다음에 불고기 버거 2개 더 추가한 다음에 닭다리 2개 시켜가지고 18,300원 해서 제게가 해서 주문했습니다.
어, 어, 어. 야, 근데 배달아, 너 목소리 누구 닮았다?
예. 누구요?
옛날에 하정우 나오는 거기, 하정우가 뉴스 진행하다가 다리가 무너지는 그런 영화가 있었어.
아, 예.
어? 거기에 이제 전화 통화하는 범인.
예. 아, 예.
어? 인정하지? 그 목소리하고, 더 테러 라이브. 아, 진짜야.
아, 예.
목소리가 똑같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배달이가 이제 확 달라졌습니다. 목소리도 이제 예전하고 좀 틀립니다, 여러분들. 배달이 믿고 한번 기다려 봅시다. 하여튼 배달아.
네.
배달 오면 멘트 한번 할게.
네.
그래, 오냐, 알았어.
예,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오냐.
예, 알겠습니다.
야가 이제 주작 아니라니까. 아, 나 돌아보겠네. 이제 보니까 한 번씩 여러분들 인터넷 사이트에 이거 뭐, 이게 뭐라고? 이거 배달시킨 거를 주작이라고. 하, 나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최고인님. 저 경찰서까지 갔다 와가지고, 지금 신고한 게 몇 건인데, 무슨 주작이야. 말도 안 돼서 그때 걔 맞다니까. 그때 걔 맞아요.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나. 한마디로 이야기할게. 저 배달 사기가, 그러니까 장난 배달 제가 대포폰이야. 대포폰. 내가 이야기해줄게. 어차피 자도 그거 다 아니까. 내가 몇 번 이야기했으니까, 방송에. 대포폰인데, 대포폰 사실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 한번 잡으면 뒤에 잡겠지. 다른 사건도 이렇게 같이 돼가 있으니까. 응? 근데 자가 전화기가 몇 개가 있다고. 이 집 주소까지 안다고. 이 집 주소까지. 지가 장난치려고 마음먹었으면 지금도 장난을 쳤겠지. 어제도 장난쳤고, 어제 내한테 전화 왔으니까. 어제부터 내한테 장난을 계속 쳤겠지. 근데 사실 전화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 배달을 내한테 이 집, 그 전에 집에 20군데 시켰어. 20군데. 20군데 배달을 시키고, 계산 하나도 안 하고. 그래가 그것 때문에 뭐 방송할 때마다 시키니까, 뭐, 경찰서에서는 신경 쓰지 말라고, 난닝구님이 돈을 왜 주냐. 줄 필요도 없고, 오면 그냥 돌려보내라. 그 가게에서 신고하라 하고, 아니면 같이, 단체 신고, 그래 해라. 그래가지고 단체 신고는 돼가 있는 상태고, 또 이제, 신경 안 쓰면 되는데 내가 원래 좀 그렇거든. 그런데 좀 이제 또 예민하고 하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썼지. 쓰다 보니까 8월 달에 방송 뭐 사실 뭐 할 마음도 안 생기더라고. 그때는 그게 국민 주소였지. 주소를 거의 뭐 아는 사람들이 더 많을 정도였으니까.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까. 근데 그 배달 장난친 애가 이제 완전 초창기부터 이제 방송을 보던 애야. 내 방송에 대한 뭐 그런 역사까지 다 알고 그런 애야. 내가 고등학교 어디 나온지 뭐 내가 방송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주로 하니까 어떻게 보면 뭐 진짜 광팬이고 뭐 관심 받고 싶어서 뭐 그런다 하는데 뭐 어떡하노? 어? 관심 받고 싶어서. 그러고 사실 어제부터 이제 야랑 통화를 거의 1시간 가까이, 1시간 가까이 토탈에서 다 했는데, 일단은 지가 진심으로 이야기하고 하니까 지금 이거 햄버거도 야가 시킨 겁니다. 햄버거. 지금 햄버거, 불고기 햄버거 3개하고 치킨하고 야가 배달이가 시킨 건데, 이따가 음식이 오면 그때 다시 전화 한번 통화해 보겠습니다.
아니, 형님, 대구 지금 비 와요?
그래.
비 와가지고 좀 늦는다 그러는데? 지금 제품 나와서 지금 이제 막 출근한대요.
좀 했나? 좀 늦는다 하더라.
아까 왜냐면 제가 닭다리, 그니까 치킨을 닭다리 2개 시켜가지고, 뭐 30분 걸린다고 처음부터 얘기하더라고요. 30분 넘어가지고 전화했는데, 제품이 지금 나왔다고. 제품이 지금 나온 거 알겠는데 30분 넘었는데, 약속한 시간이 왜 지났는데 왜 안 오냐 했더니, 뭐 비도 오고 해가지고 지금 제품 지금 나왔으니까 10분 안에 지금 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야, 일단 배달아.
네.
그건 알겠고, 일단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좀 해봐라. 그동안에 이제 있었던 일.
아, 예. 그동안에 제가 민구 형님한테,
앞으로의 이제 행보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줘라.
예, 알겠습니다. 여기 그동안에 제가 민구 형님한테 전화해가지고, 그 미친 짓 하고, 정신병자 또라이 같은 짓 하고, 전화해서 뭐 장난 전화 10군데, 11군데 전화해가지고, 민구 형님 괴롭혔던 그런 사건에 대해서, 그때는 솔직히 너무 희열을 느끼고, 저도 관심 받고 싶고, 제가 또 사회적인 적응을 못하는 좀 그런 좀 인생 쓰레기다 보니까, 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너무 죄송한 마음 갖고 있어요. 근데 뭐, 제가 좀 계속 하다 보니까, 솔직히 맨 처음에 재밌었고, 막 희열을 느꼈는데, 지금은 좀 이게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것 같아서, 민구 형님은 사과드리고, 사죄드리고, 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좀 이제 많이 뉘우치고, 이제 안 그럴 거니까, 예, 죄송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할 거고, 또, 아무튼 뭐, 죄송합니다. 아무튼 더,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알았다. 여 방송 들어와라.
예, 알겠습니다.
엄마 완전 일로 전화 너. 응. 어?
야, 이 스바나마 율하동 아니잖아, 여기. 아, 이 어디로 했는데? 그 율하동으로 했나? 아, 아니, 그거는 지점이 율하 지점이고, 햄버거, 아, 그거 아니라니까. 있어봐라, 있어봐라. 자, 오늘 메뉴는 여러분들, 감자튀김에, 아우, 양이 좀 많은데 하나는 그 나중에 우리 마누라 줘야 되겠다. 아, 우리 마누라 햄버거 하나 주고, 치킨 딱, 요렇게 다리 두 개. 내가 원래 또 요래 먹잖아. 응? 요래 하고. 29. 그래, 그래. 더 없나 하지 마세요. 없는 것 같으니까 그만해라. 어? 리액션은 숫자에 따라서 음식은 방송 제목 그대로입니다. 배달, 장난 배달 친 애가 직접 자기 돈 주고 시킨 겁니다. 시청자들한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까 전화통화로, 직접 사과를 했습니다. 직접 시킨 겁니다.